안녕하세요. 대전의 해수보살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정치 윤석열 사주 한번 봐주세요.
네.
윤석열 사주.
윤석열 그분 사주.
사주. 네.
아, 제가 이제 뭐 그분에 대해서 확실한 나이는 모르고 이제 그분을 이제 제가 보는 토대로 이제 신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음.
근데 이건 뭐 제 개인의 의견이고 신령님 의견이니까 뭐 참고들 하시고 봐주세요.
네. 예.
예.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의협심이 강하신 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의협심이 강하시고 이제 내 몸이 부서져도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은 도와주고 싶어 하고, 어, 이제 대체적으로 강직하고 고집이 너무 세고 내 주장이 너무 강하신 분이지.
어.
어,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런 성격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어. 뭐 그런데 되고 그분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 이제 참 말도 많았고 작년에 이제 경자년 같은 경우는 말도 많았었고 뭐 구설 뭐 시비도 많았었는데 을금년 들어오면서부터는 좀 차츰 나아지지 않을까도 싶고, 음, 운세가 좀, 네, 구설이, 그러니까 구설이 너무 많았고, 어, 이제 뭐 그분이 또 운기가 대체적으로 보면은 초년 운기보다는 이제 중년, 중장년에 들어오면서 이제 운기가 들어오는 운기였다 보니까 그분이 이제 운기에 들어와서 올라갈 때는 이제 뭐 쭉쭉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셨잖아요.
아, 운세가 좀 풀린다, 전보다는. 구설이 너무 많았어요, 작년에. 음.
그러다가 이제 경자년 같은 경우 그분이 좀 운기가 안 좋았단 말이에요.
네.
사람이 항상 좋은 건 아니니까 운기가 안 좋다 보니까는 어떤 시비에도 시-, 이제 시들리고 구설에도 굉장히 시들리고, 그래도 그분 같은 경우는 워낙에 뭐 내 마음 나 하나를 믿고 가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살아오셨던 분이고, 그래서 굉장히 강직하시기 때문에 아마 그거에 이제 물론 어, 많이 이제 좌우주는 했겠지만 그래도 그나마 그분 같은 경우 그걸 그냥 굳건하게 이제 이겨내갔던 것 같아요. 굳건하게 이겨나, 이겨내다 보니까 어, 경자년에 이제 그분이 운기가 뭐 자꾸 이제 뭐 막 굉장히 이제 남한테 말 구설도 많이 들어야 되는 이제 그런 시기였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그게 이제 그래도나마 지금은 잘 지나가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잘 지나가셔서 이제 신축년에 들어서면서부터 그분이 이제 굉장히 또 활발하게 움직이실 거란 말이에요.
아, 움직이는 운이 들어와요.
네. 네, 움직이는 운이 들어오고, 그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년 운보다는 이제 중장년부터 이제 뭐 사십 대 초반, 삼십 대 이제 뭐 후반부터 사십 대 이제 그때부터 이제 굉장히 운이 계속 쭉 이어지는 운이란 말이죠.
음. 네.
그러니까 이어지는 운이라고 그래서 뭐 중간에 이제 그분 같은 경우 일, 이 년도 나쁘고 이제 그런 운기에 작년수에 그렇게 운기가 들, 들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주변에 같은 그런 분 같은 경우는 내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너무 강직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사람이 강직하다 보면은 이제 부러진다는 얘기죠. 꺾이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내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거기에 이제 뭐 서로 적수가 되는 분들도 많고.
아, 네. 음,
어. 그런데 뭐 의외로 그냥 굳건하게 잘 이끌어 나가시는 것 같아요.
어, 예.
음. 운기도 이제 괜찮고 앞으로 운기 같은 경우는 거의 진짜 뭐 십사, 오 년 정도 운기가 쭉 있다고 그래도 과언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십사 년 동안요?
네, 십사, 오 년 정도는 그분이 운기가 쭉 있어요. 있는데 이제 그 중간에 뭐 한 해 한 해 조금씩은 틀려지겠지만, 어, 좀 나쁜 해-, 해운도 있겠지만 나쁜 것보다는 상승하는 길이 더 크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대선에 나갈 수 있을까요?
네. 아까 제가 또 말씀드렸듯이 이 양반이 진짜, 음, 굉장히 운이 상승되는 운이니까 어쨌든 추진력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잖아요.
음,
추진력도 좋으신 분이고 머리도 굉장히 비상하신 분이고 본인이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도 주변에서 자꾸 이제 움직이게끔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아, 어, 본인이 원치 않아도 주변에서 미니까 될 수도 있다.
음. 원치 않아도. 네, 네.
오,
그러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 자리에 오르신다 해도 어, 뭐 이렇게 나무가 가지를 자꾸 흔들면은 흔들리는데 거의 흔들리지 않죠.
음,
어.
어,
내가 요걸 하나 추진을 했다 하면 그 추진대로 밀어나가는 이제 그런 분들이 대세적으로 이제 몇 분들이 이렇게 계세요.
음,
이렇게 성격을 보면은.
음,
근데 이분도 그런 분 중에 한 분이고, 다만 이제 그분 같은 경우 좀 안 좋다는 거는 이제 신축년, 뭐 내년, 올 내년으로 해서 이제 가족들과의 이제 좀 그런 불화설 같은 게 이제 이건 이제 제가 이제 뭐 보는 관점이에요.
아,
그러니까 좀 가족을 좀 많이 다스려야 되고, 어, 그, 그런 게 좀 약해 보여요.
음,
가정사. 뭐 이혼을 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아무래도 집에서 자식 문제가 됐든 뭐 부부 문제가 됐든 좀 이제 말이 좀 많을 그럴 수예요.
음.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이제 어, 말년에는 천운이 들었다고 봐도 과언은 아니죠.
엄청 좋은 일이.
그렇죠. 어, 뭐 초년에는 이분이 굉장히 운기가 좀 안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밥그릇을 남을 주는 형국이었다면 지금은 내 밥그릇을 내가 차지하는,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차지하는 이제 그런 운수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죠.